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그 기존의 편견을 깨는 사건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음, 채무자 개인 소유의 충북 보은 토지에 서울 금천세무서가 체납국세로 압류 처분을 하였습니다. 압류 처분을 했는데 관재인으로서는 소멸국세일리가 없다는 상식에 근거하여 이제 환가를 포기하죠. 당연히 그 압류가 금액이 부동산보다 훨씬, 부동산 가치는 얼마 안 돼요. 한 몇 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건이 종결되었으면 채무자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나중에 결과론적이지만 횡재하는 것인데, 뭐 몇백 가구 횡재는 아니고, 이제 한번 왜 그러냐면 채무자는 담양에, 전남 담양이죠. 부친이 답이 있었는데 논이죠. 부친께서 천구백칠십삼 년 취득 후 미등기로 있다가 팔십일 년에 이제 아버님이 돌아가셨나 봐요. 그래서 상속 협의 분할을 원인으로 이천십육 년 누나가 단독 상, 상속 등기를 경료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 돌아가시고 거의 몇 년입니까? 칠십삼 년에다가 이십칠 년, 사십삼 년, 그죠? 사십삼 년 만에 등기가 된 거예요. 원인은 천구백팔십일 년 협의 분할했다. 원인도 거의 뭐 삼십오 년 전에 원인을 원인으로 가족들이 이거 누나 주기로 했다. 어머니하고 형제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등기소도 그렇게 해서 협의분할서를 작성했겠죠. 등기는 됐어요. 이게 과연 부인 대상이냐? 왜냐면 협의분할 원인은 팔십일 년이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삼십오 년 넘었죠. 그럼 부인권 행사 대상은 이제, 근데 이제 부인권 행사는 등기 원인을 부인할 수도 있지만 원인은 이제 삼십 년이 넘었어요. 저 삼십오 년 됐죠. 삼십오 년이 뭐야? 팔십일 년 십구에다가 이십 더하면 삼십구 년 됐죠. 근데 등기는 이천십육 년에 한 거거든요. 그래서 협의분할 원인 시점을 기준으로 하면 천구백팔십일 년에서 십 년이 경과되었으므로 부인 청구는 제척기간 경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등기 시점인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하면 아직 사 년 빼니 안 지났죠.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등기도, 등기 원인을 부인하는 것도 가능하고 등기를, 등기 행위를 부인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등기 부인과 등기 원인행위 부인의 구별 실익이 이제 이런 사안 같으면은 제 말이 맞으면 이해가 되죠. 예전에는 우리나라는 등기 부인과 등기 원인행위 부인이 구별이 실익이 있을 것인가가 문제가 됐는데, 이거는 이제 모 변호사님 견해에 의하면 일본은 의사주의입니다. 등기가 없어도 원인행위가 있으면, 뭐 채권 계약만 있으면 등기가 물건이 넘어가요. 그 물건이, 부동산이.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계약만으로 넘어갑니까? 계약은 계약이죠. 매매계약. 결국 넘어가려면 뭡니까? 내 명의로 완전히 취득하려면은 내 이름 석자를 올려야 돼요. 내 이름 석자를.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매매계약만 해도 매수인이 이제 자기가 소유권자입니다. 등기를 안 해도 내가 소유권자예요. 우리나라는 반대죠. 등기까지 해야 내가 소유권자예요. 그걸 의사주의하고 형식주의, 뭐 성립요건, 대항요건주의, 성립요건주의, 뭐 여러 가지 이제 물권법상 그 유인행위냐 무인행위냐 뭐 논란이 있습니다만 다 집어치우고, 여기서 이제 등기, 우리나라에서 등기 원인, 등기 부인과 등기 원인행위 부인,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구별 실익이 있는 걸로 좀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튼 뭐 등기 행위를 부인할 수 있다라고 봐서 화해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오백만 원에. 오백만 원을 채무자가 내면 굳이 보은에 있는 땅을 뭐 관재인이, 아니 담양에 있는 땅을, 땅을 소유한 누나에 대해서 이제 행위를 문제 삼지 않겠다는 얘기죠. 소송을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조인이 재단채권 조사를 했어요. 세금 채무자의 국세 체납이 없다는 겁니다. 아니 내가 지금 보은 땅 체납 처분이 있어서 이걸 포기했는데 무슨 소리냐. 그래서 금천세무서에 전화를 했어요. 저희 직원이. 자기네 전산에는 체납액은 없대요. 이 채무자. 아니 근데 그 보은 땅에는 왜 체납 처분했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아마 뭐 명확하게 얘기는 안 하는데 체납 처분을 관장하는 부서에서 한 것 같아요. 전산을 담당하는 데서는 이제 그 체납액을 전산화하지 않는지는 몰라도 시효가 지난 건지 아니면 시효는 지나지 않는데 체납 처분 전산에서는 뭐 몇 년 지나면은 빼는 건지 그 내, 정확한 내부 시스템을 몰라서 명확하게 말 수는 없습니다만, 결론은 뭐냐면 세무서의 전산에는 체납액이 없는데 이 체납 처분도 예전에 했으면 몰라요. 뭐 한 십 년 전에. 근데 아니라 이천십팔 년에 했어요. 이 년 전에 했습니다.
이 년 전에 체납처분이 땅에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남아있는데 현재의 이천이십 년에는 국세청 전, 세무서의 전산에는 체납액이 없다는 겁니다. 모순되죠. 체납액이 없으면 체납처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통상적으로는 아니, 체납처분이 전산에 없으면 없는 거니까 금천세무서는 보은에 있는 그 논에 대한 압류를 풀어줘야죠. 아, 근데 풀어줄 수 없다. 뭐 답은 단호합니다. 풀어줄 수 없다. 그래서 담양 땅 판돈을 보은 땅 세납, 체납처분 세금을 변제하고 신속 후 끝내려고 했습니다. 근데 체납처분이 없다니까 세금을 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체납처분에 대해서 이의를 해야 되나? 체납처분, 금천세무서의 체납처분에 대해서 이의를 하면 이의를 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면 세금 변제 안 받으려고 하니 담양 땅 판돈을 이제 채권자들한테 나눠줘야 되죠. 결국은 전산 체납, 이제 결론은 뭐냐면 전산 체납이 없으면 종이 체납액은 있는가요? 없는가요? 그렇죠? 모든 걸 전산으로 관리하지만 이, 이 사건에 있어서는 그 시효를 중단하는 뭔가 세무서 내부의 다른 팀에서 시효를 중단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전산에는 체납이 없지만 실제는 체납이 있으니까 이천십팔 년에 땅을 발견하고 실행을 했겠죠. 그리고 시효도 어떻게 됩니까? 중단되죠. 그쵸? 체납 처분 딱 되면 중단됩니다. 그때부터 말소될 때까지. 꼼짝 말하죠. 그쵸? 그래서 이 사건에서는 결국은 뭐 세금을 낼 방법은 없어요. 그냥 채권자들 나눠주고. 근데 다만 이 사건은 이제 뭐 이게 쟁점이, 이게 이제 뭐, 이게 뭐 간단한 사건인 줄 알았는데, 아, 이분이 한 십, 십이 년 전인가 십삼, 한 이천십이 년경에 사업을 하면서 저질러 놓, 저질러 놓은 그 어떤 뒷감당이, 음, 지방에서 파산 신청을 했어요. 이천십이 년에 수원에서 했다가 기각당했습니다. 근데 그 기각 이유가 그 당시에 어떤 급여가 너무 많다. 한 오백만 원 이상 됐다. 그 다음에 배우자 명의로 부동산이 있다. 공동재산이니까 파산보다는 일반인. 근데 이제 이분이 빚이 칠십억이에요. 원금은 삼십억이고 이자가 늘어서 현재까지. 개인회생은 못하죠. 오억 초과하니까. 그럼 일반회생 해야 되는데 일반회생 하려면은 채권자의 삼분의 이 동의를 받고 그 다음에 소득이 뭐 웬만큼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채권자들이 동의를 해줄 정도로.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신보에서 이제 이분이 이제 재직 중인 회사로, 회사에 압류 추심을 했어요. 급여에 대해서. 돈 받지 않냐. 고문료인가 뭐 이런 걸로. 컨설팅료, 자문료, 고문료 뭐 이런 명목으로 급여를 받지 않냐, 너가. 그러니까 그 회사는 돈을 내놔라. 판결도 있으니까 이제 추심금 청구를 했습니다. 추심 명령을 했어요, 일단은. 그리고 나서 이제 추심, 돈을 안 주니까, 아이씨, 그래? 그러면 추심 명령까지 했는데 돈을 안 주면 추심금 청구 소송을 해야 됩니다. 추심금 청구 소송에서 이제 돈을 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게 판가름 남는 겁니다. 그러면 제삼 채무자 입장에서 추심금 청구의 피고 입장에서는 돈을, 돈을 이 사람한테, 채무자한테 우리는 계약관계가 없고 고용관계가 없고 돈을 줘야 될 의무가 없다라는 거를 입증을 하면 추심금 청구권은 기각되고요. 그게 아니라 어 뭐 고용관계가 있어요. 무슨 뭐 자문계약관계가 있어요. 그거에 기해서 돈을 줬으면, 줄 의무가 있으면 이제 추심금 청구는 인용이 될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 사안에서는 뭐냐면 채무자의, 그러니까 이 회사에 고문료를 받은 건 맞아요. 근데 어, 아직 안, 저, 이미 다 받았는데 딴 사람 명의로 받았어요. 배우자하고 이제 자녀 명의로. 일종의 빼돌린 거죠. 근데 이미 다 뭐 과거의 문제고 현재는 줄 의무가 없거든요. 이제, 이제 뭐 잘라버리면 되니까. 이제는 이 사람하고 일 안 한다. 그럼 추심금 청구는 여전히 기각. 근데 채무자는 이제 뭐냐면 과거의 행위가 속된 말로 뽀록 난 거죠. 아, 이 사람이 고문으로 재직 중이면서 한 몇 년 동안 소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은닉했다. 얼로? 배우자하고 아들 명의로. 아들이 어려워요. 지금 대학생입니다. 배우자는 이제 그 사이에 그 부동산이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중간에 이제 한 사, 오 년 전에 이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남, 법적으로는 남입니다. 뭐 가장 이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뭐 알 수 없는 거고. 그래서 갑자기 그게, 이거는 뭐 간단해죠. 이거는 뭐 행복한 고민이죠. 오백만 원 관재인이 딱 갖고 쉽게 끝내려고, 아이 좀 세금 좀, 좀 알려주십시오. 돈 좀 내겠습니다. 그리고 나도 빨리 끝내겠습니다 하면 오백이면 이제 보수 받고 세금 딱 내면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세금은 없다 그러지. 근데 체납 처분은 돼 있고, 참 이건 뭐 좀 뒤죽박죽 세상이죠. 그렇죠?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사실은 명확하게 종이 그 체납액이 있으니까 압류 처분한 거고, 그럼 압류 처분에 대한 근거를 찾아서 전산 등록을 해야죠. 그렇죠? 그 직무유기죠, 일종의. 국가 세금을 아니 명확하게. 그럼 그 전산 체납 처분해서 그 공매 처분하면 전산 체납이 없다는 이유로 그 돈 공매를 못 하나요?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세, 세무서가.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오백 주고 어떻게 좀 빨리 끝내려고 그랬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아까 그런 그 기업에서 이의 제기한 과연 그 압류, 과거에 압류 추심 그 파산 선고 이전에 음, 한 육, 칠 년 정도 회사, 한 오, 육 년 정도 회사를 당하면서, 다, 다니면서 고문료의 명목으로 받긴 받았어요. 근데 압류가 될 것 같으니까 배우자하고 자녀 명의로 수령한 게 과연 빼돌린 것인가? 제 생각엔 빼돌렸다기보다는 수령 방법에, 그쵸? 수령 방법에 저거죠. 원칙적으로 그 사람 명의로 받는 게 맞죠. 그래야 채권자들도 이제 뭐 급여에 대해서 압류를 초과하는 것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뭐 이건 보는 관점에 따라서 빼돌렸다고 볼 수도 있고, 수령하는 방법을 그냥 뭐 배우자하고 아들 명의로 했다. 그리고 그 범위가 뭐 칠 년 동안 일억 넘는다 그래도 월 계산해 보면 압류 범위 백오십인가 그랬잖아요. 옛날에는 급여 제한. 요즘 백팔십오인가요? 하여튼 백, 백오십이면 일 년에 천팔백이거든요. 그럼 칠 년이면 일억 이천육백. 뭐 그 정도 빼니 안 돼요. 사실은. 가끔 뭐 돈이 많을 때는 있는데 영업 실적에 따라서 이제 좀 받겠죠. 고문이면. 과연 그거를 그 정도 갖고 이제 생활비로 쓰셨을 텐데, 그쵸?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채무자도. 가족들 부양해야 되고, 그쵸? 애 키워야 되고. 그럼 뭐 손가락 빨고 있어요. 그쵸? 일은 해야 되겠고, 압류는 걱정되고, 아, 그래 뭐 회사하고, 야, 이거 우리 와이프 명의로 계좌로 줘라. 우리 아들 계좌 갖다 줬으니까 일로 입금해. 알겠습니다. 그럼 그, 그 계좌로 입금해주면 이 사람에 대한 지급이 되는 거죠. 그쵸? 의무는. 그래서 그게 이제 과연 은닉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은닉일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실질적으로는 은닉이라고 볼 수가 없고, 형식적으로는 은닉일 수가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또 파악을 해보면 은닉이 아니다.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거는. 이게 뭐 누구도 이게 은닉이다 아니다라고 쉽게 얘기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배우자 명의의 그 부동산 혼인 중 취득한 거, 이제 명의신탁이냐 아니냐. 명의신탁, 부부 사이에는 명의신탁은 합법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배우자 거라고 안 보고 이 사람 걸로 보면 명의신탁을 주장해야 되죠. 명의신탁으로 주장하려면 채무자가 그 부동산에 대한 자금을 다 댔고 명의만 배우자한테 넣어놨다. 근데 이제 저쪽에서는 아니 배우자도 일을 했고 그 당시에 혼인 중 취득한 아파트는 배우자 거, 남편 거였지, 채무자 거였지만 그 이후에 이제 부-, 신규 분양을 받기 위해서 전세는 여자 명의로 놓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신규 분-, 분양을 받을 때 내 명의로 받은 거는 그 배우자가 보증금을 나한테 증여를 했고 내 명의로 대출을 받았고, 그 위에 이자는 뭐 배우자가 내기도 하고 내가 내기도 하고, 그쵸? 배우자가 이자를 내준 거는 증여로 볼 여지도 있죠. 이익을. 부부 사이에는 증여잖아요. 그쵸? 주니까. 그냥 주, 무상으로 준 거는 이자 내주면 증여죠. 그게 명의신탁의 어떤 표지로 볼 수도 있고 증여로 볼 수도 있고, 집을 사준 걸로 볼 수도 있고 집을 배우자 명의로 맡겨놓은 걸 볼 수도 있고, 그것도 사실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천오 년이면 그 당시에는 이 사람, 이 부부가 뭐 사업이 잘 나가고 있을 때니까 뭐 제가 보기에는 증여로 볼 여지가 높을 것 같아요. 증여로. 명의신탁으로 볼 수도 있지만 명의신탁으로 봐서 그걸 뺏어와야 될지 참 의문입니다. 다만 이제 배우자 거라 그래도 이미 이혼을 했죠. 이천십오 년에. 그러면 오 년 지났기 때문에 재산분할 청구권이 없습니다. 관재인 행사할 수 없어요. 그것도 이제 일부러 시간을 좀 지냈죠. 그럼 뭐 나름대로 뭐 지키려고 한 건데, 뺏어오는 방법은 지금 명의신탁밖에 없는데, 명의신탁을 그쵸, 이 십오 년 전에 배우자 명의로 해놓은 거를 지금 명의신탁을 해서 파산재단으로 편입시킬 수 있을까요? 그게 용납이 될까요? 배우자도 나름대로 경제활동을 하고 그 재산분할에 대해서 권한이 있는데 그거는 거의 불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뭐 그 이런 채권자는 그 돈을 뺏어오기 위해서 이제 뺏어오기 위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주장을 하지만 관재인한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소송을 해달라는 얘기죠, 결국은. 관재인이 그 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 음, 그래서 결국 결론은 이제 다만 그 은닉이라 아까 그 보-, 고문료를 빼돌린 거를 은닉이라고 보면 면책불허가 사유는 있죠. 그 다음에 이 재산분할은 이천십이 년에 그때 수원에다 파산 낼 때는 이혼이 안 돼 있었고, 그때는 배우자 명의 재산이었죠. 그때는 환가가 가능했죠, 어느 정도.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 남이고 했으니까 이제 은닉이라고 볼 여지는 좀 적고요. 그럼 결국 이제 면책 내지 재량 면책인데, 아까 그 담양에 있는 땅, 보은에 있는 땅, 그거는 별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이 사건이 상당히 좀 나름대로 이제 까다롭게 변질된 사건입니다. 처음에 아주 쉬운 사건인 줄 알고 생각을 했는데 그 지뢰가 폭탄이 나름대로 숨어 있던 사건이죠. 이런 사건도 많습니다. 신청을 하다 보면 신청 대리인 입장에서도 그런 사건을 만날 때가 많죠. 당사자가 말한 사안 외에 뒤통수 맞는 사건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왜? 처음부터 모든 걸 다 완벽하게 알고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하다 보면 드러나는 경우가 있고요. 숨기는 경우도 있고 일부, 일부 놓치는 경우도 있고.
그 원인은 다양하지만 일단은 일이 벌어지면 해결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럼 이 사건도 만약에 뭐 배우자의 어떤 협조를 받으면 그 부동산을 좀 담보로 해서 한 일억 정도를 대출받아서 합의, 화해, 화해를 하면 그 신용보증기금 한 일억 가져가거든요. 빼돌린 돈이라고 생각을 해도 그 돈은 배우자 내지 자녀들한테 일부 갔다면 최소한 절반 이상은 생활비로 썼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배우자는 어때요? 재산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스무 살 넘어서 부부는 특히 한, 한 삼, 절반 좀 안 되고 한 삼분의 일 정도, 삼십 퍼센트 되거든요. 그럼 최소한 삼천 이상은 배우자가 부담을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래서 결론은 이제 화해를 해야 되는데 돈 들어가는 화해는 아까 뭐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채무자들은 왜 파산 면책을 취하는가? 그 편을 자세하게 보시면 다 취한 사안이에요, 거의. 근데 제가 이렇게 해설을 했을 때 다 뭡니까? 파산재단에 메꿔야 될 돈, 반환해야 될 돈, 토해내야 될 돈이 다 오천 이상이에요. 오천에서 일억 이상, 억이 넘어요, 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뭐 파산하러 들어왔다가 면책받으러 들어왔는데 무슨 돈 내놓으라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그쵸? 그게 왜냐면 이제 법리라든가 이 파산제도의 어떤 실상, 재산 은닉 여부 이런 무조건 면책시켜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고 특히 파산 범죄에 대해서는 아직 기소율은 거의 없죠. 사기 파산죄하고 과태 파산죄가 있다 그랬죠. 사기 파산죄는 십 년, 오천만 원, 과태 파산죄는 몇 년 뭐 이렇게 제가 면책 불허가 사유 하면서 해설을 했죠. 그 사기 파산죄는 형량도 높고 중하게 처벌되고 다 면책 불허가 사유도 돼 있죠. 과태 파산죄도 물론 면책 불허가 사유가 돼 있죠. 이 사기 파산죄나 과태 파산죄 외의 면책 불허가 사유는 좀 가벼운 사안이죠. 뭐 설명의무 위반이라든지, 설명의무 위반도 물론 일 년 이하의 징역, 뭐 벌금 처벌 조항이 있지만 그래도 좀 가볍죠. 그렇죠? 나머지는 이제 뭐 형사 처벌이 없는 면책 불허가 사유도 있습니다. 그렇죠? 뭐 도박, 사행행위 같은 거. 그래서 이 사건은 이제 향후 뭐 어떻게 될지는 이제 재판 이제 앞으로 파산 절차가 계속 그 진행돼봐야 알고, 나중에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종결되면 훗날 이제 제가 뭐 면책 사례로 소개할 날이 혹시 있을지 어떨지는 이제 뭐 취하를 했는지 뭐 어떤 식이든 이제 정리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나중에도 한번 뭐 볼 수가 있고, 현재 시점에서 제가 이게 말하려고 하는 거는 그 아까 그런 숨겨진 그거 말고 전산에 없는데, 전산에 세금 체납 내역이 없는데 채무자의 부동산에 대해서는 체납 처분을 한 사안, 약간 모순된 사항을 지적하고자 제가 유튜브를 찍었습니다. 이런 사안도 있구나. 그죠? 이런 좀 약간 모순되는 사례가 없는 건 아닙니다. 이게 이런 사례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